자, 우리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일 장 오십삼 절 오십사 절 예, 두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외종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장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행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자, 일 장 사십구 절 보니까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라. 계수하지 말며 나옵니다. 오늘 제목은 레위 지파는 계수하지 말라. 열두 지파 중에서 하나님은 어, 레위 지파는 숫자에 넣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번 주 사도 바울과 브리스가 아굴라 만남, 그 만남이 나왔습니다. 어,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주선한 만남이죠. 이제 오늘 이제 그걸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축복할 때에 어, 사람을 통해 축복을 합니다. 그 만남이죠. 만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전환점이에요. 그 만남을 통해서 뭔가 인생의 중요한 어, 전환점이 이제 오게 되겠습니다. 그게 중요한 만남이죠. 자, 그러면 첫 번째는 뭐냐면 사람 이전에 복음과 만남입니다. 복음과 만나지 못하면 그 어떤 만남도 의미는 없습니다. 결국은 헛된 거죠. 왜 복음과 만남이 중요하냐면 모든 사람은 창세기 삼 장이라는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납니다. 공통점입니다. 나는 누구냐? 아담의 후손에 납니다. 이 말이 뭐냐면 태어나는데 우리 하나님 없어요. 하나님 없이 태어납니다. 이게 저주지요. 이걸 뭐냐면 죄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아니고 사탄의 지배를 받고 태어납니다. 운명이죠. 어떻게 살았던 마지막은 결론은 지옥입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받지 못하면 실상은 아무 의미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해결해서 다시 하나님 돌아가는 길, 이걸 복음으로 합니다. 그 복음이 뭐냐? 한 단어로 말하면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라는 뜻이 뭐냐면 죄, 사단, 지옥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그분이 예수입니다.
바울이 예수가 그리스도를 아닌 걸 알고 핍박하다가 나중에 예수를 만났잖아요. 아, 예수가 메시아, 그리스도 맞구나. 대충격을 받고서 일생 이제 전도 선교하는데 그 이 만남을 가진 자가 그게 이제 바울이었죠. 그 브리스가 아굴라도 이걸 만난 거죠. 이게 첫 번째 시작입니다. 자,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이제 오늘 바울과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가 이제 만나는 장면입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 주시는 만남이죠. 그럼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가 누구냐? 이 사람들은 로마에 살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다른 지역에 살고 있죠. 하나님이 이 만남을 위해서 로마에 사건을 일으킵니다. 그 글라우디오라는 황제가 로마에서 모든 유대인을 추방령을 내립니다. 물론 유대인들도 사건이 있었겠죠. 그냥 나가는 게 아니고. 이런 역사적인 사건이지만 이 속에 하나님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 수많은 유대인들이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쫓겨나는 겁니다. 이건 뭐 큰 고통이지, 이제 말 그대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속에 있는 그 수많은 유대인 가운데 브리스가 아굴라 한 부부 때문에, 핵심은 이거죠. 역사를 하나님 주관하는데 이 한 부부의 만남 때문에 이 허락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 브리스가 아굴라가 쫓기고 쫓겨서 고린도 지역으로 와서 바울을 만나야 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오는 뜻밖의 사건도 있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런 문제 사건이 왔을 때 이걸 어떻게 볼 것이냐. 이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숨은 계획을 발견해야 돼요. 항상 그 속에 찾아야 됩니다. 그게 큰 고통인 처럼 보였지만 그게 큰 축복으로 바뀌죠. 나중에 이제 브리스가 아굴라부는 놀라운 이제 바울과 만남을 통해서 인생이 완전 새롭게 변화되는. 그럼 이 사건이 뭐냐면 우리가 참된 복음 가진 교회, 복음 가진 전도자, 복음 가진 목회자, 단체, 이 만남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걸 찾지 못하면 만남의 의미가 없어요. 그걸 먼저 발견해야지, 아, 그래서 내 인생에 이런 일이 왔었구나. 발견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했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역사를, 사건 문제를 갖다가 복음 중심으로 그걸 이렇게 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한단 말이 뭐냐면 역사의 중심부에 있는 겁니다. 특히 브리스가 아굴라부가 삶의 터전을 잃고 쫓겨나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이 부부에 지금 초점이 맞춰 있는 거예요.
나중에 알게 됐죠. 자, 그럼 이 왜 이렇게 하나님께 만남을 하게 하십니까? 이 만남을. 이 로마 황제가 추방령까지 해서 왜 이렇게 만나게 하시냐? 이유가 있어요. 그냥 만나는 게 아니고 여기는 중요한 사명이 있어요. 이걸 깨달아야 돼요. 그게 사명적 만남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만남도 사명적 만남이에요. 그냥 좋게 만나기 사명 때문에 결국은 고린도 지역 쫓겨왔는데 고린도 지역이라는 그 지역 복음화의 계획이 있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이제 우리 명성교회는 뭐냐? 우리 만남을 가장 근본적으로 지역 복음화예요. 대부도, 영흥도, 탄도, 불도, 선재도, 선감도, 제부도 최선 지역 복음화. 그러면서 이 지역 복음화 넘어서 나중에는 바울과 함께 로마 복음화까지 가는 거죠. 그럼 결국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 로마 복음화, 지금으로 말하면 세계 복음화죠. 세계 복음화는 큰 하나님의 틀 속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어, 이걸 이루기 위한 모든 것들 하나님 진행하고 있어요. 그 속에서 우리가 모든 사건 문제를 보면 그 정확하죠. 그 복음이 없으면 다 들러리입니다. 그 수많은 유대인들이 쫓겨왔는데 그 많은 유대인들은 그냥 쫓겨난 걸 끝이지만 이 한 부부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사건이 허락되고 그 만남은 결국 세계복음화, 지역복음화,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모든 초점이 흘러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 천국 복음이 다 증거된 후에 그제야 끝이 온다. 그제야. 그 역사의 끝은 전도와 선교와 항상 연관이 있습니다. 그 역사의 핵심부에는 복음과 전도 속에 흘러가고 있죠. 요걸 우리가 잘 찾는 게 중요하죠. 자, 오늘 하나님은 특별히 레위지파를 계수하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지파에 한 지파를 빼냈어요. 레위지파를 하나 빼내서 레위지파는 땅 주지 말고 아무것도 주지 말라. 이게 레위지파는 오로지 오로지 레위지파는 성막입니다. 성막 봉사를 하는 지파예요. 성막 이동하고 설치할 때 이들이 했습니다. 그래서 레위지파는 여기 집중하게 했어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가나안 땅 하려면 정복하려면 이 전쟁이 와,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이 전쟁에 많은 군사가 필요한데 레위지파는 계수에 넣지 말라. 아, 군대를 못 가게 했어요. 싹 빼버렸어요. 왜 이렇게 하나님이 그랬을까? 한마디로 레위지파는 뭐냐면 예배입니다. 예배.
전 이스라엘 백성 예배하도록 그걸 도와야 돼요. 철저하게 예배, 예배를 철저히 준비해서 모든 지파가 예배하도록 이 부분에 집중하도록 했죠. 이게 원리가 있습니다. 아무리 전쟁하고 바빠도 예배 놓치면 안 돼. 그 무너진 이스라엘 백성 항상. 그 예배를 놓치고 바쁘다 보면 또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이 말은 그 뭐냐면 우리 인간은 영적 상태입니다. 영적 상태가 무너지면 또 무너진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래서 아무리 바쁘고 분주해도 예배 놓치지 마라. 그래서 한 지파를 빼서 아예 전문적이게 이 예배를 두도록 한 거죠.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정부의 이 전쟁처럼 보이지만 이 전쟁, 이 모든 삶이 뭐냐면 실상은 그게 영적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육적으로 달라져서 일하다 보면 나중에 영적 약해지면 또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악순환이라. 이게 철저히 하나님께서 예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항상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일 순위가 안 되면 나중에 안 돼요. 당장 표 안 납니다. 그러나 지나고 나면 또 무너지세요. 그 신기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부분을 우리가 어, 점검하고, 그래서 우리는 어, 일 중심이 돼버리면 일이 무너져버려요. 정말 일이 되게 하려면 아닙니다. 예배와 말씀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일이 살아나요. 그래 흑암도 무너지고 그렇습니다. 우리 아무리 바빠도 예, 기도, 일을 하면서 정말 그리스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일 속에 그리스도 선포하고 말씀과 기도 속에 있어야 돼요. 아무리 바빠도. 그 일 속에서 항상 성령 인도를 놓치면 안 됩니다. 잘못 우리 일이 빠지다 보면 정신없어 이러지. 정신없단 말이 굉장히 안 좋은 말이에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 와중에 예배와 말씀, 기도 속에서 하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건 싹 놓쳐버리고 일에 싹 빠지니까 일이 또 무너지는 거예요. 그 만남이 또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서 열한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는 철저히 예배 중심으로 하죠. 그리고 백성들에게 임하는, 회중에 임하는 진노를 막으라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성막은 레위 지파에는 손을 건들면 안 돼요. 백성들이 잘못해서 성막에 와서 어중간하도 죽거든요. 이게. 이만큼 이 성막은 예배는 이, 이 놀라운 권위가 있거든요. 그 잘못 다쳐다 죽어요. 그래서 아예 레위 지파는 성막 중심으로 진을 쳐서 성막을 보호를 했어요.
그 교회와 예배는 하나님의 권위입니다. 그래서 교회 예배를 함부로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냐하면 하나님의 권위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백성을 보호하면서 백성 예배하도록 이렇게 도왔죠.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는 숨은 선교사들입니다. 자, 이렇게 숨겨진 선교사다 했는데, 예를 들면 요셉이죠. 요셉이 이제 노예로 팔려갑니다. 이 누명 쓰고 죄수의 몸으로 감옥 들어갑니다. 나중에 총리가 되죠. 그러나 진짜 요셉은 뭐냐? 눈에 들어간 노예 죄수 총리 되는 게 아니고 요셉은 숨은 선교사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애굽에 복음에 들어가고 세계복음화 쓰임받잖아요. 항상 기억해야 돼요. 오바댜입니다. 오바댜 같은 경우는 아합왕의 궁내 대신 아주 악한 아합왕의 신하입니다. 그런데 오바댜는 선교사예요. 그 속에서 엘리야 선지자와 바, 바, 아합왕과 다리 놓아서 갈멜산 운동을 일으키고요. 그러면서 그 와중에 무려 백 명의 많은 선지생들을 숨겨서 그 위기 속에 숨겨서 떡과 물을 주면서 보호하고 있잖아요. 숨은 선교사입니다. 이게 우리 정체성이에요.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바벨론 나라의 총리가 되죠. 왕이 바뀌어가면서 계속 총리됩니다. 총리처럼 보이지만 바울은, 다니엘은 날마다 세 번씩 기도합니다. 뭘로 기도하죠? 예루살렘을 향해서 계속 기도. 이 뭡니까? 선교사예요. 무너진 나라와 무너진 성전을 전도 계속 기도를 한 겁니다. 이건 표도 안 나요. 결국 나중에 다니엘이 인생 노후에 고레스 왕까지 만나요. 고레스 왕을 만나는데 이 고레스 왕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 돌아가 성전을 건축하라. 분명히 다니엘이 뭔가 다리 역할을 한 거예요. 다니엘이. 이만큼 어, 이들은 평범한 어떤 일처럼 보였지만 이들은 숨은 선교사였습니다. 이게 뭐냐? 우리 정체성이에요. 우리 일처럼 하고 살아가지고 똑같아요. 우리는 숨은 선교사예요. 그 속에서 결국은 전도 선교를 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죠. 이게 우리의 정체성인 거예요. 그리고 현장 비밀 선교사다. 이렇게 이런 말이에요. 이 현장의 비밀 선교사란 말이 뭐냐면 내가 일하는 그 터전 그, 그곳에 우린 비밀 가진 사람들이에요. 무슨 비밀입니까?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내가 이런 일, 현장에서 그리스도 비밀이 뭡니까? 표도 안 나요. 우리 예수 믿는 거. 그러나 그리스도라는 말이 뭡니까? 흑암이 무너집니다. 우리 일을 하지만 그 속에서 흑암을 꺾어야 돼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 보좌의 문이 열립니다. 천사가 움직이는, 실제로. 천사가 움직이는 바로 하늘 보좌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죠. 이게 비밀이에요. 우리는 일하는 그 자리에서 기도하면서 일하면 흑암이 무너지고 천사가 도운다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숨은 비밀 선교사예요. 아무도 표만 나. 예수 믿는단 말은 표도 안 나요. 그러나 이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 흑암이 무너지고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 우리 막 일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 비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란 말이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 자체가 뭐냐면 흑암과 사단과 귀신이 떠나가고 성령은 역사하고 천사가 움직이고 그래서 흑암의 나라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이게 그리스도 그 말입니다. 이 속에 비밀 가진 사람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로 우리 인생의 만남, 복음적 만남의 가치를 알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 만남을 이끌어 가시고 또 하나님 특별히 아무리 분주하고 바빠도 예배입니다. 말씀입니다. 놓치지 마라. 그래야지 일이 살아난다. 말씀하고요. 그리고 우리는 현장에서 숨어있는 영적인 선교사들이다. 기억하라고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시대 영적 레위지파 같은 영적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일을 하지만 그 일 속에 영적 싸움하게 하시고 흑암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한 능력을 체험하도록 우리 성도들 현장에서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